안녕하세요. 건강보따리입니다. 중년뿐 아니라 젊은 사람들 사이에도 가장 큰 걱정 중 하나, 바로 계속해서 줄어드는 머리숱 탈모가 아닐까 하는데요. 혹시 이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맥주공장 직원들은 머리숱이 유난히 풍성하다. 이 이야기는 연구 결과 진실로 밝혀졌는데요. 1960년대 독일의 맥주 공장에서 우연히 이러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공장 안에 공기를 타고 맥주 효모가 퍼져 있는데 살펴보니 그 맥주 효모가 퍼져 있는 방향에서 일하던 직원들의 머리카락만 유독 풍성하고 매끈해 보였던 것입니다. 그 이유를 연구한 결과 맥주 효모가 영양성분이 풍부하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된 것이죠. 미국의 영양학자 아델 데이비스는 맥주 효모는 자연식품 중 제3세대의 영양문제 해결이 가능한 가장 완벽한 식품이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엄청나죠? 실제로 맥주 효모에는 비타민 B, 미네랄, 비오틴, 아연, 엽산, 나이아신, 칼륨 등 여러 영양소들이 풍부하며 놀랍게도 가장 이상적인 필수 아미노산 비율과 일치하여 건강식품으로 손색이 없는 식품이라는 사실. 단백질이 53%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며 필수 아미노산을 비롯하여 18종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이 18종의 아미노산이 머리카락의 구성 성분과 일치하며 단백질 합성을 돕는 나이아신을 비롯 비타민 B군도 아주 풍부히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과 그 함량을 비교해보면 100g당 닭고기는 17g, 돼지고기는 16g, 소고기는 14g인 반면 맥주 효모는 놀랍게도 무려 53g의 단백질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모발 건강에 왜 단백질이 중요할까요? 머리카락의 85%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고 단백질은 우리 몸의 새로운 조직을 형성, 재생, 보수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머리카락의 성장이 중단됩니다. 이 영양분이 끊기면 머리카락이 자라나지 못하고 힘도 없어져 이 상태로 2, 3개월 방치하면 그것이 탈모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영양소 섭취 없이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가 탈모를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두피는 피지 생성이 왕성하기 때문에 피부만큼이나 깨끗하게 관리해줘야 하는데요. 맥주 효모에는 면역력을 높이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히 함유되어 있는데 그 함유량이 무려 영지버섯의 5배, 표고버섯의 8배 이상 들어있습니다. 이 베타글루칸이 두피에 염증이 생기지 않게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마늘에 약 80배나 많은 셀레늄 성분이 들어있어 이 성분이 탈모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어서 탈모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맥주 효모가 있는 효과가 있는지 보니 탈모를 겪고 있는 여성 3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한 그룹만 맥주 효모를 섭취하게 했더니 맥주 효모를 먹지 않은 그룹보다 맥주 효모를 먹은 그룹이 머리카락의 숫자, 밀도 등이 약 7%나 늘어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탈모, 머리숱에 고민이 많은 분들이 맥주 효모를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맥주 효모는 보리에 물을 주고 싹을 틔운 뒤 말린 맥아를 익혀 만든 맥즙의 부산물을 건조시켜 만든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발 건강은 맥주 효모를 먹어야 한다는 공식이 확립되며 모발 케어를 위해 맥주 효모를 드시는데요. 맥주 효모를 먹는 법으로는 분말 제형, 맥주 효모 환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듯 맥주 효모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가운데 시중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도 주의가 필요한데요. 맥주 효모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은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맥주 효모의 좋은 효능은 모두 필수 아미노산 덕분이기 때문에 제품 선택 시 필수 아미노산 함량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필수 아미노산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단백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 아미노산 중 체내 합성이 되지 않아 반드시 섭취를 통해 보충해야 하는 성분을 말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두피, 근육 등 조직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아미노산 함량이 높아 보이게 하기 위해 아미노산 혼합 제제와 같은 식품 첨가물을 넣는 경우도 있으니 잘 살펴봐야 합니다. 맥주 효모의 하루 섭취량은 약 3g 정도이며 체질에 따라 복통이나 설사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절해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통풍 환자들은 통풍의 원인이 되는 요산을 단백질이 자극할 수 있으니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탈모에 좋은 식품 맥주 효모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